안녕하세요. 남은작명철학원입니다. 2020년 운세를 좋게 하는 여행 방향입니다. 요새들 이제 여행을 코로나 때문에 여행을 가시는 분들이 좀 약간 줄어든 건 사실인데요. 그래도 여행을 이제 가실 때 뭐 개인 위주로 이렇게 이제 여행을 다니시는 것도 괜찮겠죠. 아니면 가족 위주로 사람들이 많이 모이지 않는 이런 장소로 이제 여행을 한번 다녀오시기 바랍니다. 7월 20일 날 운세를 좋게 하는 여행 방향입니다. 그래서 오전 11시 30분에서 오후 1시 30분 사이에 이렇게 도착하면 되겠고요. 여행 방향은 뭐 동북 방향, 또 남서 방향, 서북 방향 이렇게 세 군데에 있습니다. 현재 거주하고 있는 지역에서 최소 40km 정도 이상 떨어진 지역으로 여행을 가시고요. 여행지 근처에서 최소 1박 2일 정도 이렇게 머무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미리 여행을 떠나시기 전에 검은 비닐로 포장한 페트병이나 보온병 한 두세 개 정도를 미리 이렇게 준비하시면 좀 되겠습니다. 자, 동북쪽 방향으로 여행을 가시면 이제 운이 좋아지는 분들입니다. 오전 11시 30분에서 오후 1시 30분 사이 이렇게 도착하시면 되겠고요. 여행 목적지는 우리가 국립공원, 뭐 도립공원, 군립공원 이런 공원 위주로 이제 가시면 되겠고, 두 번째 이제 본인이나 친구, 뭐 배우자의 고향 땅 이런 고향집으로 가시면 되겠고, 세 번째 예전에 이제 몇 번 가보았는데 즐겁고 행복한 기억이 있던 이런 장소로 여행을 가시면 되겠습니다. 여행을 가면 운세가 좋아지는 분들입니다. 1953년, 62년, 71년, 80년, 89년, 98년, 그 다음에 뭐 2009년, 그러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9를 하시면 됩니다. 1950년생, 59, 68, 77, 86, 95, 그 다음에 이제 2004, 뭐 2013년생, 57년, 66년, 75년, 84년, 93년, 2002년생, 그 다음에 9를 더하면 2011년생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55년, 64년, 73년, 82년, 91, 2000년생. 여기서 말하는 뭐 1959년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이제 입춘을 기준으로 합니다. 통상적으로 입춘이 양력으로 한 2월 4일에서 2월 5일 사이 이렇게 들어와 있으니까 내 생일이 양력으로 <clears throat> 입춘에 이렇게 들어와 있으면은, 입춘에 넘어서 태어났으면은 여기 53년, 62년, 71년생이고, 혹시 양력으로 여기 1962년이다 그러는데 양력으로 1월 30일이다.
그러면 이분은 62년생이 아니고 1961년생으로 보셔야 됩니다. 우리가 이제 몇 년, 우리가 띠를 기준하는 기준은 입춘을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행 효과는 객단가가 낮은 제품을 이제 판매하시는 분들 매출이 늘어나고 영업이익이 늘어나고 손님이 많이 늘어나고 이런 효과가 있습니다. 그다음에 건강상으로 이제 비장이나 위장에 이제 문제가 있어서 치료를 받고 계신 분들도 한번 여행을 다녀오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제 남서쪽 방향으로 여행을 가시기 바랍니다. 여행 방향은 이제 기도 효과가 있다고 소문이 이렇게 난 장소라든지 문화적 종교적으로 유산이 많은 지역 이런 쪽으로 이제 가시면 되겠고요. 여행을 떠나면 운세가 좋아지는 분들은 52년, 61년, 70년, 79년, 88년, 97년, 그 다음에 뭐 2006년생, 그 다음에 2015년생이 이렇게 좋겠죠. 그래서 이거는 이제 입학이라든지 뭐 공직이나 또 자격 시험을 보시는 분들한테 좋은 효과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뭐 학업운이나 공부운이 좋아지는 효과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법적으로 이제 분쟁이 있어서 소송 같은 거를 진행하고 계신 분들한테도 유리한 효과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서북 방향으로 여행을 떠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유명산의 등산로, 그 다음에 산림욕장, 그 다음에 나무가 이제 무성한 이런 산속으로 이렇게 여행을 좀 가시면 되겠고요. 여행을 떠나면 운세가 좋아지는 분들은 1952년, 61년, 그 다음에 70년, 79년, 88년, 97년생, 그 다음에 55년생, 64년생, 73년생, 82년생, 91년, 2000년생, 그 다음에 뭐 2009, 뭐 9년생 이렇게 이제 하시면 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행 효과는 이제 중매결혼을 계획하고 계신 분들한테 좀 유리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뭐 자격증을 취득하거나 취직 시험을 보시는 분들, 그 다음에 일반적인 사업하시는 분들한테 모두 좋으니까 결혼하려고 그러는 내가 소개팅으로 좀 결혼을 만나서 소개팅으로 결혼을 진행하시는 분들, 그 다음에 자격증을 취득하고자 하는 분들, 그 다음에 취직하고자 노력하시는 분들, 일반적인 장사하시는 분들한테 모두 좋은 효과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좀 되겠습니다. 여행지 도착하고 나서 도착 이후의 실천 사항입니다. 뭐 계곡에 도착하시면 물이나 샘물에 세수나 구강을 하고 물을 많이 드시고요. 아까 이제 검은 비닐을 몇 개 준비하시라 했는데 그 페트병에다가 2개 정도 미리 준비한 물을 담으시고, 뭐 근처에 이제 종교시설이 있는 경우에는 소원성취 기도를 좀 하시고요. 집에 도착해서는 검은 비닐에 쌓여진 물이 약간을 영업장소나 서북방에 조금 뿌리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9일 동안의 물을 하루 한 컵 정도 이렇게 드시면 되겠는데, 병치료를 목적으로 이렇게 여행을 하신 분들은 하루 식전에 하루에 3번 정도, 아침, 점심, 저녁 식전에 3번 정도 이렇게 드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제 2020년 7월 20일 운세를 좋게 하는 여행 방향과 여행을 갔다 오면은 운세가 좋아지는 분들에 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신생아 작명, 개명, 사주 궁합, 결혼이사 개업택을 궁금하신 분들은 홈페이지 게시판에서 신청하시면 되겠고요. 무료 이름풀이, 현재 사용하고 있는 이름이 좋으냐 궁금하신 분들이 예보나 다음 카페 게시판에 질문하시면 무료로 이름풀이를 해드립니다. 그 다음에 상호작명, 전화번호 작명, 수맥 처방, 백수정과 그다음에 복 있는 집 찾는 방법에 대해서는 가람이름운세 작명 철학관이나 대한수맥 감정원에 문의하시기 바랍니다.